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바둑의 기술 시리즈로 맥 세 문제를 준비했는데요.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오늘 첫 번째 문제는 바로 이 위쪽에 있는 흑돌을 살리는 거예요. 자, 모양을 잘 보시고 어떻게 하면 흑을 살릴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정답 확인해 보세요. 저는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모양을 보면 지금 흑은 이 위쪽에 한 집이 만들어져 있어요. 이 위에서 한 집을 더 만드는 거, 두 집 만드는 건 어렵죠. 그렇다면 흑이 집을 더 만들기 위해서는 바로 이 오른쪽 백이 막기 전에 먼저 나가야 돼요. 그런데 한 칸을 그냥 띄었을 때 생각보다 이게 집이 잘 안 난다는 거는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 알 수가 있어요. 백이 그냥 같이 막아주고 이렇게 젖혀서 있고 이런 식으로 되면 한 집이 만들어지겠죠. 하지만 백은 이렇게 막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시겠어요? 백은 이렇게 한 칸을 뛸 수가 있어요. 이걸 3번을 막을 때 백이 4번으로 한 번 더 젖히게 되면 이 왼쪽은 나가봤자 백이 막는 게 아니라 한번 후퇴하고 나면 그만이거든요. 그럼 찔러도 막고 그 다음에 백이 약점이 없죠. 그리고 이 위쪽에서 9번과 10번 자리가 맛보기로 흑은 집이 안 나요. 죽는 거죠. 자, 여기서 흑의 수순을 이 3번을 갖다 이쪽을 막지 않고 왼쪽을 먼저 찍고 나온다면 이때도 똑같아요. 백은 이걸 막아서 이 5번 자리를 선수로 막히는 게 아니라 백이 4번으로 한번 후퇴만 해주면 결국 흑이 이 5번 위쪽을 막을 때 젖힐 수가 있거든요. 결국 흑은 집이 안 나요. 다 죽겠죠. 자, 이 1번 자리는 당연히 둬야 될 것 같은데 두면은 죽어요. 그렇다고 이렇게 젖히게 되는 건 끊기는 순간 이을 때 잡히죠. 뭔가 패 같은 거를 해서 이 백을 잡자고 하고 싶지만 패도 안 나요. 이렇게 백이 오른쪽에서 그냥 틀어 막아버리면. 자, 그럼 이 문제의 정답은 뭘까요? 이 문제는요, 패를 만드는 게 맞아요. 그런데 어떻게 패를 만드냐? 자, 이제 정답 수순 보여드릴게요. 정답은 패예요. 한 칸을 띄어야 돼요. 백이 단수를 칠 거예요. 그쵸? 이걸 단수를 안 치고 그냥 뻗는다면 흑이 있는 순간 이렇게 귀에서 한 집이 더 만들어지니까 백은 당연히 단수를 치겠죠. 이때 흑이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걸 틀어 막아서 패로 버텨요. 그리고 이 4번짜리 이 패싸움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백이 패를 후퇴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흑이 이을까요? 아니죠. 그냥 있는 걸로는 집이 안 나요. 백이 이걸 틀어 막아서 귀에서 집이 안 나죠. 흑은 5번으로 이걸 이렇게 이어서 한 집을 만들거나 아니면 한 번 더 밀고 나가서 이렇게 꼬부려서 한 집을 만들거나, 이왕이면 지금처럼 집을 조금 더 늘리는 게 낫겠죠. 그래서 흑이 이렇게 해서 집 모양을 만들고 이 8번의 패싸움을 계속 버텨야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제 정답 수순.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패로 한 집을 만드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요런 모양이 실전에 막 엄청 자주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런 식으로 둘 수도 있다는 거 한 번쯤은 기억해 주신다면 그래도 언젠가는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 두 번째 문제 넘어갈게요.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예요. 자, 이번에는 요 귀에 흑 한 점이 잡혀 있어요. 자, 근데 이 귀 쪽에는 백집을 최대한 많이 부실 수 있는 방법, 그걸 한번 찾아보세요. 지금 이러한 장면에서 왠지 모르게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모양이에요. 자, 저 흑 한 점을 살릴 수만 있다면 가장 좋아요. 뭐 이렇게 뻗어서 나가서 살릴 수만 있다면. 근데 저 한 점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한 번 더 뻗으면 백이 막은 다음에 귀에 있는 백은 4수, 흑은 3수니까 이 귀에 있는 백하고의 수상전은 안 되겠죠. 그렇다면 이 흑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 바로 오른쪽으로 넘어가자, 이런 거밖에는 없는데 백이 끼웠을 때 끊을 수가 없고요. 밑으로 단수를 쳐도 이으면서 흑돌이 단수가 되고 잡혀요. 이거 이어봤자 이쪽 10번 자리가 끊기니까 안 되죠. 그러면은 이 3번에 있는 돌, 이 돌이 어디에 있어야 이 백집을 최대한 부실 수 있을까 생각을 한다면 여기가 안 되니까요. 다음 흑은 이런 식으로 넘어가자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백이 막으면 그때 5번 자리 틀어 막을 수가 있죠. 그래서 백도 4번으로 이렇게 치고요. 흑이 넘어가는 것까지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별로 못 부셨어요. 백이 흑 두 점을 잡으면서 귀쪽을 최대한 꽉꽉 틀어 막았거든요. 그럼 수순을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요, 1번 자리, 바로 여기가 정답이에요. 이 자리가 지금 급소인데요. 이걸 들어가서 백이 막아주면 그때 이렇게 쭉 뻗어서 백 한 점을 잡고 귀가 다 흑집이 되겠죠. 그래서 백은 여기가 아니라 이 흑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때 흑이 연결을 하게 되고 아까처럼 두 점이 따먹혔을 때보다는 조금 더 낫죠. 그리고 이후에 백이 이걸 막더라도 아직 완벽하게 못 살았거든요. 흑이 계속 5번 자리를 단수를 치게 되면 요거 백집 하나가 옥집이 되는 거고, 귀는 지금 육궁도 형태인데 양쪽에 일선 이렇게가 비어있는 요 육궁도 형태는 한 집밖에 안 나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흑이 1번과 3번으로 넘어가는 순간 귀에 있는 백이 아직 못 살아있다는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1번 자리, 이 자리가 급소 자리로 아주 좋은 자리고요. 만약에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붙여서 막는다. 그러면 이거 그냥 같이 넘어가 주시면 돼요. 따내면 조금 전처럼 똑같이 이렇게 단수를 쳐서 백을 곰마로 계속 만들어 갈 수가 있고요. 백이 4번을 이렇게 막는다면 이때는 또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단수를 쳐서 넘어가는 수단도 있어요. 역시 백이 귀에서 집을 확실하게 확보를 못하죠. 6번으로 이걸 따내지 않고 뻗는다면 끊는 건 안 되지만 흑에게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 요렇게 한번 뭐 이렇게 막아서 넘어갈 수도 있는데 어차피 이게 먹여치기를 하고 밀고 들어가면 요 흑돌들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안 두고 나중에 흑이 이렇게 그냥 단수를 치고 단수를 치고 궁두를 줄여가게 되면 백이 두 집이 안 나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속 줄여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지금 흑이 1번 자리를 치중을 감으로써 백이 완벽하게 살아있지 못하는 모양으로 계속 괴롭혀 갈 수가 있다는 거. 이 급소 자리를 맞추셨다면, 찾으셨다면 정답이고요. 자, 1번 자리 여기 말고 아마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요거 연결하는 거 그리고 넘어가는 거 맛보기로 하자. 그쵸? 따낼 때 똑같이 넘어가는 모양이죠. 단 1번이 아까 정답하고는 다르게 뻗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두고 있어요. 자, 이 모양은 지금 약간 불안불안해요. 왜냐면 백이 끼웠을 때 흑이 막고 이렇게 끊어서 패를 걸어갈 수도 있고요. 물론 이 패는 백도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백이 패감이 좀 부족하다면, 그리고 패가 부담이 된다면 백은 이어서 둘 거예요. 흑이 이 아래쪽을 이었을 때는 이제 백이 8번을 막아서 완벽하게 살아있는 모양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요 자리 귀를 백이 막지 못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때 백이 여기를 끊어서 요걸 나가는 순간 요걸 한 방에 딱 틀어막기가, 깔끔하게 틀어막으려면 이렇게 둬야 되잖아요. 근데 이 오른쪽에는 흑돌들의 수가 얼마 없거든요. 좀 곤란하죠. 그래서 요 8번에 끊어가는 약점이 조금 있기 때문에 지금 저 1번 자리에 흑돌이 가 있는 것보다는 요 자리가 여기에 돌이 있는 게 조금 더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또 1번으로 그냥 단수를 쳐서 넘어가는 거 생각하신 분들, 자, 이런 것도 보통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많이 사용하는 끝내기 방법이죠. 근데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쳐서 이런 식으로 집 모양을 갖췄을 때 어느 정도 이게 이제 집의 형태가 만들어지니까 조금 덜 위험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는 것보다는 이 자리가 조금 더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볼까요?
자, 마지막 문제도 맥 문제인데요. 지금 이 위쪽에는 흑돌 4점을 살리는 거예요. 자, 요거 4점. 옛날에 한번 요거 문제를 내드린 적이 있는데 보신 분들보다 못 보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다시 냈고요. 자, 한번 살려보세요. 이 왼쪽에 있는 흑돌과 연결을 해야 돼요. 이 돌만 살아간다면 귀에는 백은 죽겠죠. 근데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정말 쉬워 보이지만 대부분 많이 틀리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가장 많이 틀리는 자리, 그리고 가장 먼저 딱 떠올리는 자리, 바로 날일자일 거예요. 그쵸? 이거 생각하신 분들 많죠? 요거 두면은 오른쪽도 날일자, 왼쪽도 날일자니까 그냥 연결이 되는 것처럼 보이죠? 한눈에 일단 딱 들어오는 자리. 그런데 정답이 아니에요. 끊겨요. 어떻게 끊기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날일자는 그냥 이렇게 싹 찔러버리면은 이게 안 끊겨요. 근데 바둑 격언에 이런 격언이 있어요. 날일자는 건너붙여서 끊어라. 요렇게 한 칸을 띄어서 끊어가는 걸 건너붙인다고 해요. 그러면 오른쪽과 왼쪽을 끊을 수가 있어요. 흑이 이걸 잡을 때 단수를 치고 뚫어버리면서 끊죠. 대신에 이렇게 되면 흑이 두 집을 만들고 살아요. 연결은 못했지만 귀에는 백이 다 죽죠. 그래서 이때 백은요, 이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을 먼저 건너붙이는 거, 이게 좋은 수예요. 이쪽을 먼저 붙이고 흑이 차단을 할 때 여기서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건 끊기니까 이젠 두 집이 안 나니까 흑이 먼저 죽어요. 그래서 흑은 이걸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다시 한번 또 건너붙이기. 그럼 결국 흑이 연결이 안 돼요. 흑이 연결을 하려면 이걸 잇고 밑으로 넘어가야 약점이 없는 건데요. 이때 백은 먹여치기를 하나 하고 단수를 치면서 흑 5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이 2번 자리 갖다 붙이는 수 때문에 흑이 연결이 안 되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 날일자가 정답 같았지만 날일자는 아니에요. 자, 그럼 어디일까요? 이 문제의 정답 알려드릴게요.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입구자를 가야 돼요. 자, 이 왼쪽이 정답이에요. 오른쪽을 가면 이렇게 백이 딱 붙였을 때 이걸 붙여도 이렇게 딱 백이 늘어져요. 그리고 끼워서 이을 때 이 돌 단수를 치면서 흑이 바로 잡히죠. 이으면 죽고요. 막으면 패가 나요. 자, 근데 백은 패를 만들지 않고 더 좋은 방법은 이렇게 그냥 갖다 붙여서 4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왼쪽에 있는 백 2점은 죽지만 요 4점을 빠르게 잡는 거, 이게 백의 입장에선 더 좋으니까요. 자, 어쨌든 흑의 실패. 그래서 요 1번 자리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입구자를 가는 거예요.
그럼 조금 전처럼 백이 이렇게 건너 붙였을 때 똑같이 끊어지는 것처럼 보이죠? 지금처럼. 그런데 흑을 살리는 방법이 있어요. 자, 다음 흑의 정답은 여기에요. 일선으로 젖히는 거. 백이 막으면 이렇게 단수를 치고 연결이 돼요. 요 흑돌이 호구가 됐죠. 이렇게. 백이 6번으로 이걸 따내도 흑은 그냥 이어주고 나면 연결이 되죠. 백이 4번으로 막지 않고 이걸 늘어주면 흑은 계속 밀고 들어가요. 먹여치기를 해서 잡고 싶지만 흑의 수가 아직 많이 비어있기 때문에 안 잡히죠. 자, 그래서 지금처럼 이 수순이 정답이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 2번으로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둔다면 어떻게 할까요? 이때가 이제 조금 헷갈리고 어려워요. 나가서 끊었을 때 백이 입구자로 붙이면서 흑이 자충으로 죽어요. 자, 요걸 해결을 해야 돼요. 자충으로 흑이 죽지 않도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정답 수순 이어서 바로 갈게요. 여기서의 정답은 바로 입구자 요 자리예요. 그러니까 백이 여기를 두든 여기를 두든 흑은 무조건 요 자리를 둬야 돼요. 백이 여기를 틀어 막으면 그때 나가서 끊고요. 백이 뒤쪽을 막았을 때 빅이 돼요. 빅이 되면 흑이 사니까, 그리고 귀가 죽는 거죠. 자, 이게 정답. 만약에 백이 4번으로 막지 않는다면 뭐 여길 두거나 여길 두거나 이으면 흑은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백이 입구자를 먼저 두면 여길 나가서 끊는 게 아니라 가만히 단수를 쳐서 요 백 한 점을 잡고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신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입구자, 1번의 입구자가 오늘 정답 수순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총 3문제 같이 공부해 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